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인의 음식과 일상 강의를 맡은 오창현입니다. 지난 1주차 강의에서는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쌀의 역사와 문화를 큰 틀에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는 근현대 한국인의 쌀, 쌀의 한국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지난주 수업 내용 중 이번 주 내용과 밀접하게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전 세계적으로 재배되는 쌀의 종을 크게 남방계와 북방계가 있고 그중 전 세계적으로 더 많이 재배하는 계통은 남방계이고 북방계는 한반도, 일본 열도, 중국 동북부 등 일부 지역에 한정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남방계는 쌀알이 길고 홀쭉하며 찰기가 적고 북방계는 쌀알이 짧고 둥근 형태의 찰기가 있는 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반도에서 쌀의 재배의 기원은 청동기 시대부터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를 지나면서 쌀의 재배 면적은 점차 넓어졌고 그 생산량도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보편적인 곡물이 됐지만 특별한 곡물로서 쌀이 지니는 의미는 퇴색되지 않고 오히려 사회적 기능, 문화적 의미가 더욱 풍부해져 갔습니다. 예를 들어 흰쌀은 왕이 먹는 음식 혹은 지배계층이 먹는 음식이자 동시에 백성들의 먹거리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중요한 의례에서 꼭 필요한 음식이었습니다. 널리 재배되고 많은 사람들 생활 속에 존재하는 작물이자 음식이었지만 여전히 특별한 음식이 바로 쌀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쌀은 근현대라는 격심한 변화의 시대와 함께 이전 시대와는 전혀 다른 쌀이 됐지만 근현대 시기 한국에서 쌀의 특별한 곡물로서의 지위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근현대 시기 쌀의 변화를 한국 사회와 한국인의 변화의 상호작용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근대라는 시기의 시작을 어떻게 설정하는가는 논쟁적인 주제입니다. 다만 1875년 강화도에서 조선군과 일본군의 무력 충돌 사건인 운요호 사건과 1876년 강화도 조약이라고 일컫는 조일 수호조규가 근대와 이전 시기를 구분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됐다는 것은 큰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이 조약을 기점으로 조선은 개항을 했고 이후 국외 다른 나라와 무역을 시작하면서 조선의 경제가 전 세계 자본주의 체제에 포섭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개항이 되자마자 조선의 쌀이 핵심 수출 상품이지는 않았습니다. 개항 이후 조선의 주요 무역 거래 국가는 인접국가인 중국과 일본이었고 특히 일본은 조선과 마찬가지로 쌀을 중요한 식량으로 쓰면서 동시에 상징적으로도 특별한 곡물이었습니다.
오누키 에미코는 쌀의 인류학이란 책에서 오랜 기간 일본인이 자기와 타자를 구분할 때 쌀과 논을 자기의 은유의 원천으로 활용했다고 밝힐 정도로 일본에서는 쌀은 특별한 음식이었습니다. 1870년대 후반부터 1880년대 일본의 자체 농업 생산력이 소위 메이지 농법이라고 하여 소와 말을 이용해 경작하는 우마경과 식물을 이용해 만드는 비료인 녹비, 그리고 품종 개량을 통해 벼 생산량을 위시하여 농업 생산량이 급증했습니다. 이 시기 일본은 쌀 수입국이 아닌 쌀 수출국으로서 주로 미국, 유럽 등으로 수출했습니다. 그러나 1890년을 기점으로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1890년대에 접어들면서 일본 사회는 본격적으로 산업화와 도시화라는 변화의 흐름이 생겼고, 때마침 1889년 대흉년으로 일본은 국외에서 쌀을 대대적으로 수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조선쌀이 조선미라는 명칭으로 본격적으로 일본에 수출되었습니다. 물론 쌀 무역으로 인해 불안정해지는 식량 사정을 우려한 조선 정부의 지방 행정관들은 곡물을 해외로 수출하지 못하게 하는 방곡령을 내리는 등 일본으로 쌀 수출 흐름에 저항했지만 결국 일본 정부의 압력에 방곡령을 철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1890년대 조선과 일본의 쌀 무역을 매개로 조선미는 세계 곡물 시장과 연결됩니다. 당시 일본의 쌀을 수출하는 주요 지역은 조선을 포함해 동남아시아, 중국 남부, 1895년 이후 식민지였던 대만이었는데 이 중 조선만이 유일한 북방계 쌀 재배 지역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했듯이 북방계 쌀에 익숙한 사람들은 남방계 쌀을 먹으면 다른 형태와 찰기가 없는 그 맛에 상당한 이질감을 느끼고 맛없고 먹어도 배가 차지 않는 쌀로 인식됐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소위 남방계 쌀을 뜻하는 남경미는 좋지 않은 쌀의 대명사로서 광부, 소작농, 공장의 노동자와 같이 산업사회와 도시사회의 하층을 구성하는 노동자층이 싼 가격 때문에 맛이 없어도 사서 먹는 쌀로 인식됐습니다. 그러나 조선미는 북방계 쌀로 일본에서 재배하고 먹는 쌀과 동일 계통이기에 그 맛이 남방계 쌀과 달리 비슷하면서 또 일본 쌀과 비교해 가격은 저렴했기에 일본, 미국 시장에서는 경쟁력 있는 상품이었습니다. 다만 초창기 조선미는 일본, 미국 시장을 시선에서 바라봤을 때는 문제가 많은 상품이었습니다. 일본, 미국 시장에서 바라봤을 때 조선미의 문제점을 요약하면 첫째, 돌, 피겨 등 접잡물이 많은 것. 둘째, 쌀의 건조 상태가 불량한 것. 셋째, 너무 많은 적미의 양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이후에도 오랫동안 일본, 미국 시장에서 조선미가 가진 문제점을 논할 때 거론되는 문제점으로 조선미가 일본, 미국 시장에 하나의 먹거리 상품으로 자리 잡고 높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는 극복되어야 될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농산물인 조선미가 위와 같은 문제점을 극복하는 것은 그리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협잡물과 건조 상태는 벼를 수확한 후 정미하여 쌀로 만드는 가공 과정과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미란 벼의 낟알과 낟알이 붉은 빛을 띠는 품종을 가리키기에 벼의 품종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생각해 봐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현재 한국인들은 쌀을 음식 상품의 한 종류라 생각하고 사먹는 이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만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중반까지 한반도를 살아가는 대다수의 사람인 농민들은 당시 작물을 판매하여 생계를 꾸려가지 않았습니다. 농사를 지어 가족들과 먹을 식량을 제외한 그 일부를 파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에서 쌀은 1년에 한 번 수확합니다. 1년에 한 번 수확한다는 말은 작물 교체가 불가능하다는 뜻으로 실패할 경우 가족이 먹을 식량이 없다는 뜻입니다. 즉 생존 자체에 큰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반도의 기후는 반건조지대입니다. 반건조지대는 건조지대의 주변이면서 습윤기후 지역의 경계에 가까운 지대를 말합니다. 매 강수량 변동이 크고 비가 많이 내리는 해는 토양에 수분이 넘치지만 비가 적게 내린 해는 심한 물 부족으로 관계없이는 경작이 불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한반도는 벼재배에 그렇게 적합하지 않은 기후를 지닌 지대이고 그만큼 대형 관개시설이 없으면 벼 재배는 불안정합니다. 이러한 자연환경 속에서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 농민들은 반건조지대라는 환경에 적응하는 벼 재배 방식을 구축해왔습니다. 그리고 벼 재배가 불안정하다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 밭에서 보리, 조, 수수, 기장 등 다양한 곡물들을 재배하는 방식 역시 같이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영농 방식을 인류학자 안승택은 논밭 병행 영농 방식이라고 칭했고 오랜 시간 동안 한반도 농민들이 발전시켜왔다고 밝혔습니다. 그 과정에서 파종에 대한 물관리, 노동조직, 가공 등 벼재배와 관련된 여러 기술과 방식들을 형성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일본, 미국 시장에서 원하는 바를 바로 적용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일련의 실패는 곧 조선 농민들에게 생존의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890년부터 조선미의 일본 수출이 활성화되었다고는 하지만 그 영향이 조선 농민과 벼 재배 기술에 심대하게 영향을 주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1910년 일본이 대한제국을 식민지화시킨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조선 사람들의 삶이 일본의 식민지 행정기구인 조선 총독부의 직접적 영향하에 놓였기 때문입니다.
조선 총독부의 입장에서 식민지 조선 통치에서 가장 선결해야 하는 문제는 식민지 조선의 재정적 자립이었고, 이를 위한 수단 중 하나가 조선 밖으로 일본으로 이출과 외국으로 수출을 늘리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본국인 일본 정부 역시 일본 사회 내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 식민지에서 쌀 이입을 더욱 늘리기를 원했습니다. 특히 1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동남아시아를 식민지로 두고 있던 영국과 프랑스가 자국의 영역 내 식량사정 안정화를 위해 식민지의 쌀 수출을 통제하면서 일본 정부 역시 자국 식민지 내 식량 생산을 더욱 촉진하려고 했습니다. 이는 민간 영역의 식민지 조선 내 대지주, 미국 유통업계 역시 원하는 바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조선미가 일본 미국 시장에서 원하는 먹거리 상품이 되어야 했습니다. 1910년대 조선 총독부의 농사 개량 정책은 조선 총독부의 입장에서는 전근대적 농법을 근대적 농법으로 발전시키는 농업 정책이면서 동시에 행정력을 동원해 조선미를 상품화시키는 농업 정책이었던 것입니다. 이때 벼의 재배와 관련된 조선의 농업 정책의 기초가 만들어집니다. 우선 벼 품종을 메이지 시대 일본에서 개량된 품종으로 교체하기 시작합니다. 품종이 바뀌면서 재배 방식도 바뀝니다. 기존 한국의 모내기 방식은 흩은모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일렬로 줄을 세워서 모내기하는 정조식 모내기가 보급되었습니다. 비료 역시 이전에는 없었던 돈을 주고 사는 비료인 금비나 화학비료와 같은 것들이 도입되어 보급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아까 조선미의 특징이 모래와 흙이 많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확 방식과 가공 방식까지 변화시켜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확은 예전과 같이 낫으로 한다고 해도 벼 수확 이후 탈곡을 위해 이전에는 통나무나 돌에 쳐서 탈곡하는 개상질이라는 방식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네나 족답식 탈곡기 등을 도입하고 보급시킵니다. 정미는 앞선 과정과 경로가 달랐습니다. 조선 총독부의 정책보다 민간 자본이 1890년대 이후 개항장을 중심으로 당시 개발되었던 증기기관, 내연기관, 모터 등을 이용한 대형 정미공장이 세워집니다. 물론 대형 정미공장은 일본으로 이출돼 조선미를 가공하기 위한 것이고 일반 농민들이 먹는 쌀은 여전히 연자매, 디딤방아 등 전통적인 정미도구를 사용했습니다만 이 역시 시간이 흐를수록 발동기라는 동력원을 이용한 정미도구로 변했습니다. 종합해서 말하자면 조선미 이출로 정치적, 경제적 이익을 공유하려는 조선 총독부와 지주층, 미국 유통업계는 조선미의 상품화를 위해 식민지 조선의 벼재배 양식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변화시키려고 시도한 것입니다. 조선 총독부와 지주, 미국 유통업자의 요구를 실제로 실현해야 하는 쪽은 조선 농민들이었습니다.
식민지 조선의 농민은 대부분 소작농이거나 자소작농, 즉 자기 소유의 경작지와 소작지를 함께 경작하는 농민으로 조선 총독부나 지주층에 비해 권력관계에서 약자였고 조선미 개량과 관련해 이를 수용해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선 총독부가 보급하고자 하는 벼농사 기술은 기본적으로 다수확을 위한 기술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농민 입장에서도 이전보다 더 많이 벼를 수확하기 위해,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벼를 판매하지 못하기에 농민들 스스로 수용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모든 식민지 농민이 이와 같은 변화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앞서 강조했듯이 벼농사의 실패는 농민에게 생존의 문제와 직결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수준의 변화 요구는 세대를 거치며 축적해온 경험을 버리라는 요구입니다. 생존이 걸린 농민에게 그동안 증명됐고 안정적인 재배 양식을 버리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조선 총독부에서는 근대적이고 발전된 농업기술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실제 식민지 조선 농민 입장에서는 농사 현장에 전혀 적합하지 않은 기술과 도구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정조식 모내기는 논에 제때 물을 대야 합니다. 그러나 조선 지역 대부분의 관개시설이 부족했기 때문에 비가 제때 내리지 않으면 정조식 모내기보다는 빠른 시간에 모를 심을 수 있는 흩은 모내기가 실패 확률을 더 줄일 수 있었습니다. 흩은 모는 논에 들어가 각자의 눈과 손 짐작으로 빠르게 논을 내는 방식을 말합니다. 식민지 통치기구는 자신이 추진하는 농업정책을 일률적으로 적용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재래종 벼를 재배하거나 흩은 모로 모내기를 하면 면직원이나 헌병이 가서 이를 뽑아버리는 등의 폭력적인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반대로 근대적 논농사 기술의 보급에 그만큼 식민지 조선 농민의 저항이 일상적 차원에서 많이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소작쟁의가 발생했을 때 가장 문제가 된 것은 소작권과 소작료였지만 그 외의 사항 중에는 품종, 농기구 이용 문제 등 농사 개량과 관련한 것도 문제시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작용, 반작용의 관계 속에서 보편화되기도 혹은 전혀 바뀌지도 않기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품종과 탈곡 농기구입니다. 홍금수의 연구에 따르면 1912년 전체 논 면적의 3%에 불과했던 일본 개량 품종 재배 면적은 1920년 57%, 1930년 74%, 1940년에는 90%에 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인터뷰 영상에서도 보였듯이 개상에다가 벼를 치는 방식도 그네나 족답식 탈곡기로 탈곡하는 방식이 더 일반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초도구는 일본에서 개량된 방식의 제초도구가 들어왔지만 여전히 주요 제초도구로 홈이나 손으로 뽑는 방식이 유지됐고, 가공도구 중에서도 현미를 만드는 농기구나 만석통이라 불리는 선별도구는 거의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한편 일본 사회에서는 미곡 수요가 높아져만 갔습니다. 대표적으로 1918년 쌀값 폭등에 항의해 전국적으로 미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 더불어 조선미의 결점 보완, 조선 총독부와 민간에서 만든 선미협회의 일본 본국 내 마케팅 활동 등이 영향을 미치면서 조선미 이출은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1919년 일본 내 총 쌀 공급량의 4.2%에 불과했던 조선미의 비중이 점차 늘어 가장 많은 쌀을 이출했던 1938년에는 전체 공급량의 11.4%를 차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때 일본 사회에서 조선미는 주로 밥쌀용 쌀로도 쓰였고 이입량이 늘어나면서 주조용 쌀로도 쓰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막대한 양의 조선미가 들어오면서 자연히 일본 미곡 시장 내 일본산 쌀의 가격은 하락합니다. 그리고 일본 내 노동자의 임금 역시 올려주지 않을 수 있는 명분이 생겼습니다. 조선미를 먹는 이들은 낮은 임금을 받던 노동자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노동자들과 그의 가족은 자신들이 먹는 쌀이 일본산 쌀로 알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일본에서는 쌀을 섞어 파는 것이 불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조선미를 가지고 일본산 쌀과 섞은 후 판매하였습니다. 물론 맛이나 형태에서 차이가 나지 않았기에 이를 인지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일본 제국의 사회 안정을 위해 조선미가 팔렸습니다. 그렇다면 막대한 양의 쌀을 이출한 식민지 조선의 식량 사정은 어떠했을까요? 막대한 양의 쌀이 일본으로 이출되면서 식민지 조선의 곡물 소비 양상도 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통계를 보면 1910년대 초부터 1936년에 이르기까지 1인당 곡물과 쌀 소비량은 감소 추세를 보였고 전체 곡물 소비에서 쌀이 차지하는 비중 역시 줄었습니다. 그만큼 쌀 소비가 많이 줄어든 것입니다. 여기에 지역, 경제력, 성별 등 다양한 변수를 적용해 봅시다. 지역 변수는 크게 한반도를 남부와 북부로 구분한다면 논농사가 활발했던 남부보다 북부 지역에서 쌀 소비가 적고 다른 곡물 소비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는 식민지 이전부터 영향을 끼치고 있었던 장기 지속적 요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상품화된 조선미의 일본 이출은 쌀 소비에 있어서 경제력의 차이를 더욱 두드러지게 했습니다. 1920년부터 1930년대 식민지 조선 내 경제적 양극화를 고려할 때 식민지 시기 1인당 쌀 소비량 감소라는 사회적 현상은 경제력이 약한 자소작농, 소작농, 도시빈민에게 더욱 현저하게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식민지 조선 때에도 쌀은 여전히 특별한 곡물이었다는 점입니다. 아기를 낳고 나서 산모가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었고 돌아가신 조상을 위한 제사를 위한 비롯한 각종 의례에 꼭 써야 했으며 집에서 쌀밥은 가장 어른이 먹는 밥이었습니다.
이처럼 식민지 시기 조선의 경제력이 낮은 사람들에게도 쌀은 각종 의례와 일상 속 중요한 때 꼭 필요한 음식이었습니다. 일본 정부의 정책이나 조선 총독부의 정책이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조선미는 하나의 상품으로 상거래에 의해 판매되고 유통됐습니다. 그러나 제2차 세계대전이 확산되고 태평양 전쟁이 발발한 1941년을 기점으로 일본 정부는 핵심 식량인 쌀을 농민과 지주에게서 강제로 공출받은 후 정부가 이를 직접 배급하는 시스템으로 전환시켰습니다. 일본 본국에서도 그러했으니 일본 제국의 식민지인 조선에서도 당연히 공출 시스템이 적용됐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식민지 시기를 경험한 이들에게 군인 혹은 면사무소 직원이 집을 찾아와 공출할 쌀을 찾기 위해 집을 뒤졌다는 경험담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한국학중앙연구원에서 이민재 선생님이 수집한 자료에 따르면 공출과 배급에 대한 기억은 다음과 같은 이야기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전시체제기 배급을 받을 때 일본 사람은 배급 통장 색깔이 달라. 그래갖고 중국놈 중국 사람은 시퍼런 거고 우리는 노리끼리 한 거고 일본 사람은 하얀 거고 그래가지고 그 통장을 가지고 가면 일본 사람은 쌀만 주고 한국 사람은 그걸 가지고 가면 반반씩 줘. 보리반 쌀반 주고 중국 놈은 뭘 주냐 하면 노란 좁쌀 그거를 다 주고 그랬다니까. 구별해서 줘. 위 구술은 1941년 이후 전시체제기 배급을 받을 때 필요한 배급 통장 색깔이 민족에 따라 다르고 배급받은 곡물 역시 일본인은 쌀, 조선인은 쌀반 보리반, 그리고 중국인은 좁쌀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이 구술의 내용이 실제 일어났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진위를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인식 속에는 쌀은 1등 신민인 일본인에게 많이 분배되는 특별한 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곡물 배급에 있어 민족 간 차별이 있다는 인식은 식민지 시기 조선 내에서 존재 혹은 횡행했던 민족 간 차별이 곡물 소비, 특히 쌀 소비에도 영향을 준다는 인식으로 이어졌음을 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쌀 소비는 더욱 특별한 시기, 특별한 사람, 특별한 사건에 한정해서 쌀을 사용하는 문화적 실천으로 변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쌀은 많은 식민지 조선인의 일상에서 멀어졌고 일상 식사 속 쌀의 결핍은 하나의 집단 기억으로 남아 향후 한국 사회의 식량 정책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